네, 안녕하세요. 페이서의 장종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민입니다.
네, 되게 오랜만에 모델링 배포 <laughs> 이벤트로 돌아왔는데 거의 한 반년 만에 돌아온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건 이응노 미술관이고 대전에 위치한 미술관이죠. 이번에도 모델링은 동민님께서 진행하셨는데 동민님이 짤막하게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이응노 미술관 가봤어요?
가봤죠. 같이 갔잖아요, 사실.
<laughs> 맞아요.
저희가 저게 좋아하는 건축가고 그런 건축물이니까.
네. 이응노라는 화가의 이제 작품들을 기르기 위해 만든 이제 전시관인데, 이제 이응노가 프랑스에서 활동을 많이 했거든요. 뭐 그게 좀 인연이 됐는지, 이제 프랑스의 Laurent Beaudouin이라는 건축가가 이제 한국에 짓게 됐는데, 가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약간 막 근대 건축이긴 한데 뭔가 한국적인 느낌도 나고.
음. 프랑스 건축치고 되게 정겨운 느낌이 있죠.
네.
재료 같은 것도 그렇고. 아무튼 Laurent Beaudouin의 이제 이응노 미술관 모델링 한 건데 지금 보이는 건 Enscape고 이제 간략하게 저희가 재료만 넣어 놓은 상태고요. 동민님이 한번 안까지 들어가면서 동선 따라서 소개를 해주실 겁니다.
아, 네. 그, 보통 2학기 때 약간 미술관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미술관 사례로 하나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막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단조롭지도 않아가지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자, 제가 쭉 걸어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여기 있는 엄청 긴 벽이 있는데, 얘가 이제 위에 있는 보의 역할까지 하게 되는 딱 중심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보의 이제 앞쪽 부분은 전시 동선으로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사무실이랑 화장실 같은 약간 코어 같은 느낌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음,
조금 더 이제 작은 소나무가 있는데, 저희가 봤을 때 이 소나무가 <laughs> 점점 자라가지고 여기 위에 하늘에 다 닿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약간 여리여리하고 수려한 모양이긴 한데 Enscape엔 그런 모양이 없어서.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동선이나 그 내부 외부 그 구분하는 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서 뭐 문보다는 이렇게 샤시만 만들었고, 여기가 이제 방풍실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여기 들어오면은 이제 카페가 있어요.
음, 그쵸.
네, 카페가 있고, 이제 위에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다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모델링 할 때 좀 이따 라이노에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기념품 샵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매표소, 그리고 저 안쪽으로 가면 이제 직원들 동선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수장고도 있고 사무실도 있고, 이제 저희가 들어가 볼 수는 없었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티켓 확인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도 빛이 되게 이쁘죠.
아, 저 위에 있는 게 블라인드처럼 되게 빛을 잘 쪼개주는 것 같아요.
이제 네, 우버로 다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좀 채광이 많이 정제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졌고,
네. 되게 깊은 공간인데 그냥 따뜻하게 되게 이렇게 빛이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원래는 상단에 레일이 있어서 이제 엄청 기다란 가벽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전시에 따라서 그 가벽을 파티션처럼, 이동식 파티션인 거죠.
음,
그걸 움직여서 이제 전시 때마다 가변식 공간을 만들더라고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여기 작은 중정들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메인 중정이 있어요.
음,
여기에 이제 그 나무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쭉 가게 되면은, 네, 여기도 이제 보통은 커다란 그림들이 많이 걸려 있고, 뭐 그러니까 앞실과 뒷실인데 이렇게 막 또 벽으로 구분돼 있기보다는 그냥 공간으로 살짝 나눈 기분인 것 같아요.
음. 동선 꺾어짐이나 이 정도로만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램프를 내려가게 되는데, 내려갈 때는 옆에 이제 수건관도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그 우버로 막질 않았더라고요.
음,
약간 밖에를 조금 구경하라고 일부러 이렇게 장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쭉 가게 되면은 이제 제일 높은 공간이 나와요.
공간.
그래서 가끔은 이제 조형물을 걸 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큰 그림을 걸 때도 있고. 그래서 여기 보통 이제 위에 하나, 중간에 하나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이제 옆에도 기다란 그림을 걸어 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또 이제 후정이 있어요. 이제 벽돌로 마감되어 있고, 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은 아니어서 약간 되게 좀 정적인 공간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문이 있어서 이제 바깥으로 정원을 갈 수가 있는데, 뭐 지금은 그냥 막아놓은 것 같아요.
음, 네.
그 전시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 계단이 이제 아까 그 돌아오기 전에 이제 네, 전시실로 돌아갈 수 있는 곳이고, 여기도 보통 이제 작은 조형물 같은 걸 하고, 조형물 같은 걸 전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또 두 번째 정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보통 시청각 자료 같은 전시를 넣는 것 같더라고요.
봤던 전시실. 정원이 있고. 음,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전시관이 막 엄청 크진 않아요.
네.
그쵸? 엄청 크진 않은데,
짧게 돌아볼 수 있는 곳이었죠.
여기도 조금 눈여겨볼 만한 거는 이제 램프로 갈 때 저기서 이제 빛으로 계속 연출을 해주는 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깊은데 뭐 어두운 곳은 없는 느낌?
그리고 벽이었는데 우측에 정원 쪽으로 시선을 딱 뚫어주니까 한번 보고 다시 돌아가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약간 미스 반데로에처럼 이렇게 관입되는 그 벽돌 벽을 볼 수가 있어서 되게 재미나게 봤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거의 마무리로 좀 가게.
네.
그때도 여기 끝부분에 전시가 하나 있었었죠. 뭐, 네네네, 그런 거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왔던 길을 한번 볼 수 있으면서 이제 쭉 가서 이제 퇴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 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다시 돌아오는 거죠, 원래대로.
네네. 이렇게. 그래서 저 기념품 사러 가면 되겠죠?
네, 동선도 진짜 잘 짠 것 같고 되게 크지 않은 규모에서 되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미술관인 것 같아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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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엔스케이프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모델링을 받아보게 되면 이제 이렇게 받으실 수 있을 거고, 이제 이것도 제가 되게 웬만하면 상세하게 했어요.
음,
웬만하면 상세하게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미술관이다 보니까 외부 공간, 내부 공간의 약간 경계 부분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경계석이나 이제 잔디 있는 쪽, 그리고 그냥 이제 인도 부분, 그 다음에 건물이 진입하는 쪽, 이런 것도 다 한번 나눠봤고, 그리고 이 건축물 같은 경우에 되게 특이한 게 이제 위에 있는 천장이 되게 독특하죠. 그래서 이 결에 따라서 어느 곳은 막고 어느 곳은 이제 비우고 하면서 중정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되게 재미난 채광 디테일도 들어가게 되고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천장을 빼보내면 이제 우버 같은 것도 제가 실제 이제 디테일 도면 다 봐서 간격 같은 거 조절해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드니까 정말 저희 갔을 때랑 똑같은 분위기가 연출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이제 우버를 또 어디다 사용했고 어디는 사용을 안 했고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정이 되게 다양한 형태로 있는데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이 건물은 이제 앞부터 뒤까지 이제 하나의 벽으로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음, 네,
그런 거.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보가 되게 중요해가지고 구조적인 것도 약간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이제 이 보에 맞춰서 이제 어떤 그 이제 창문 샤시 간격도 다 맞춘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 것도 한번 봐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재료가 다른 부분, 네, 이렇게 재료가 다른 부분이 관입돼 있는 부분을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료도 너무 잘 써가지고 이렇게 공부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진짜 공부하기 좋은 미술관인 것 같아요.
네네, 저도 하면서 공부 되게 많이 됐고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진짜 좋아요. 이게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으로 다 열려 있는데 우버로 막아서 안에서는 은은하게 빛이 들어오는데, 또 뒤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미술관 직원들이 이용하는 곳이잖아요. 여기는 다 이제 이렇게 일자로 다 창이 나 있더라고요. 이 부분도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멋있는 미술관 모델링 배포. 저희가 이제 저번에 이 배포 참여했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해드리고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그 보내드린 메일에는 저희가 좋아요 버튼 눌러서 확인을 해드리고 있고, 혹시 못 받으신 분들은 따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배포 기간은 18일부터 9월 1일까지 2주 동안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배포 이응노 이벤트 다음으로는 동민님께서 또 쇼단을 마무리하셔서 빌라 쇼단까지 배포 이벤트를 진행할 거니까 따로 안내 메일이나 어떤 알람이 없으니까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를 해주시면 바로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갑자기 또 배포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구독은 꼭 해주셔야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번에 배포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너무 힘들었어 이거는.